저는 이 나병 환자를 고쳐주신 사건이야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첫 번째로 반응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 보니까 불쌍히 여기셨다. 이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 이게 원래 내장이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다는 유명한 말 아니에요? 우리도 그런 표현 쓰잖아요. 애가 끓는다, 애가 탄다. 네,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슬픔. 뭐 히브리어로는 또 자궁이라는 말과도 관계가 있어요. 그 어머니의 그 자궁. 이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이건 아무나 갖는 마음이 아니에요. 이건 어미가 갖는 마음이에요. 어미가. 이 마음으로 그 환자를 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와 허물이 많고 부정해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이 사랑이 얼마나 귀한 사랑인지 몰라요. 예수님이 이 사랑 가지고 복음 전하시고 선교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손을 내밀어 가까이 가신 거죠. 가까이 가서는 안 되는 사람인데. 이거 사랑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뭐 누가복음에 보면 오랫동안 앓은 병자라는 말씀까지도 기록했어. 누가복음에 보면 오랫동안 앓아가지고 이제는 거의 죽기, 완전히 온몸이 병으로 덮여 있고 죽기 직전이에요. 근데 가까이 가서 만지고 안아준다? 이거 가능해요? 사랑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주님은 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깨끗하기를 원하노라 할 때 깨끗함을 받고 구원받은 거예요. 네, 지금까지 그를 억누르고 있던 그 수치심, 두려움, 죄의식, 내가 무슨 벌을 받아가지고 이 병에 걸렸는가 스스로를 저주하고 죄의식에 붙들려 있던 그 인생으로부터 해방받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를 온전한 관계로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서로서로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으니 이 놀라운 은혜 우리가 받아 누리며 살아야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붙드시고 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고 이 예수님의 사랑을 멀리 널리 이렇게 전하는 축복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